지난 칠월 가수 싸이를 기용한 광고를 내보내며 대대적인 마케팅을 펼쳤던 배달앱 땡겨요가 배달의 민족이나 요기요 등에 익숙해진 소비자들을 뺏어오기엔 역부족인 모습을 보이고 있어 관심이 쏠리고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신한은행에서 출시한 배달앱 땡겨요는 팔 개월 만에 회원수 백만 명을 돌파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올해 일월 출시한 땡겨요는 너도 살고 나도 사는 우리 동네 배달앱을 슬로건으로 이용자인 고객과 소상공인 그리고 배달 라이더까지 플랫폼 참여자 모두에게 혜택을 제공하는 상생 배달앱이라는 이미지를 내세우며 배달업계의 신생 강자로 나섰습니다. 하지만 지난 십삼 일 데이터 분석 플랫폼 모바일 인덱스에 따르면 시월 땡겨요 앱 월간 활성 이용자 수는 오십칠만 사천 명으로 구월 오십칠만 팔천 명 대비 감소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활성 이용자 수가 가장 높았던 팔월 오십팔만 팔천 명과 비교하면 약 만 사천여 명 이상 줄어든 수치입니다. 반면 업계 일 위 배달의 민족과 이 위인 요기요의 경우 시월 월간 활성 이용자 수는 전달 대비 상승했습니다. 배달의 민족 이용자 수는 구월 천구백오십육만 삼천 명에서 시월 천구백구십이만 구천 명으로 삼십육만 명 늘었습니다. 요기요의 경우도 이용자 수가 구월 육백오십삼만 명에서 시월 육백육십칠만 명으로 십사만 명 증가한 수치를 보였습니다. 땡겨요가 내세웠던 주요 성장 요인으로는 금융 서비스와의 연계, 서울 사랑 상품권 결제 서비스, 땡겨요 입점, 가맹점 혜택, 땡겨요 회원을 위한 다양한 이벤트 실시 등을 꼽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칠월부터 본격적인 마케팅 활동을 펼치며 가수 싸이를 앞세운 브랜드 마케팅도 효과를 발휘했습니다. 하지만 배달앱으로서의 경쟁력이 배민이나 요기요에는 못 미친다는 평가입니다. 특히 배달앱은 다양한 음식 선택지가 중요 포인트인데 땡겨요 입점 음식점 수는 사만여 곳에 그칩니다. 배달의 민족과 요기요는 이미 이십만여 곳이 넘는 음식점이 입점해 있습니다. 그리고 땡겨요는 앱 안정성도 떨어진다는 지적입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는 전체적인 평가 점수가 이 점 구 점 수준이고 네트워크 오류 이슈, 피크 시간대 접속 장애 이슈 등 땡겨요 앱 시스템 문제를 제기한 후기가 다수 올라와 있습니다. 신한은행 관계자에 따르면 땡겨요는 금융권 최초 배달앱으로서 소상공인과 상생을 추구하고 있다며 낮은 수수료, 빠른 정산, 광고 없는 리뷰 기반 추천 등 이용자 친화적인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선보이고 금융, 비금융을 연결해 새로운 금융을 실천하겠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지금까지 배달파트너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